아침부터 좋은 소식이 있네. 간밤에 미국 증시 난리 났잖아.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 찍고 S&P 오백도 육천사백 선 근처까지 갔어. 와, 진짜 대형 기술주들 미친 듯이 오르더라고. 애플이랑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거의 십삼 퍼센트 넘게 올랐다니까. 이게 다 부진한 고용지표가 오히려 금리 인하 기대를 키우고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랑 만난다는 휴전 얘기까지 나오면서 유가랑 곡물가 진정될 거란 기대감까지 더해진 거지. 연준 차기 의장에 금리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미션 가진 스티븐 미란이 지명된다는 얘기도 돌고 있고. 근데 말이야, 트럼프 대통령이 법원이랑 관세 가지고 싸우고 연준 독립성 훼손하려는 움직임도 있어서 살짝 찜찜하긴 하네. 우리 한국 증시는 좀 아쉽지 뭐야. 코스피는 빠지고 코스닥만 오 거래일 연속 올랐어. 특히 코스닥에서는 엔터주랑 소부장 종목들이 괜찮더라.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순매도한 건 좀 걸리지만 아직까지는 한국 주식 계속 살 거라는 전망도 있어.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수주랑 애플의 이미지 센서 공급한다는 소식이 올랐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좀 주춤하더라고. 엔터주는 실적도 좋고 기관 매수세도 꾸준해서 봐둘만 해. 카카오도 이 분기 역대 최대 실적에 AI 서비스 공개한다니까 기대되더라. 근데 엘지화학이랑 엘지에너지솔루션은 overhang 이슈 때문에 좀 관망해야 할 것 같고 방산주는 실적 대비 너무 비싸다는 얘기가 나와서 조심해야 돼. 야, 코인판도 난리더라. 이더리움이 팔 개월 만에 사천 달러 넘었다고. 금이랑 암호화폐, 주식까지 다 오르는 거 보면 진짜 현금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게 실감난다니까. 다음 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진짜 중요할 것 같아. 이거에 따라서 시장 방향성이 또 바뀔 수도 있거든. 아무튼 이 내용은 에이아이가 분석한 거고 투자 추천은 아니니까 참고만 해. 아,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면 완전 고맙지.